영락교회 갈보리 찬양대는 천구백칠십삼 년 오월 영락교회 사 부 예배 찬양대로 시작해 현재 이 부를 섬기고 있습니다. 천구백팔십삼 년 시작해 지난 이천십오 년까지 국내와 국외 등지에서 총 십 회의 순회 연주를 가지는 등 활발한 찬양 사역을 이어오고 있습니다.
아, 올해도 어김없이 극동방송에서 찬양 합창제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되었고 여러 교회들이 참여해서 큰 잔치를 열게 된 것을 축하드립니다. 또 영락교회 갈보리 찬양대가 함께하게 되었는데 그 찬양이 하늘나라 천군 천사의 찬양처럼 하나님께 올려지기를 원합니다. 우리의 어떤 영적인 목표가 있다면 이 땅에서도 찬송할 이유들을 많이 가지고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사는 것입니다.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서 찬송할 때 묶인 것이 다 풀리고 옥문이 열린 거 아시죠? 이 땅에서도 찬송하고 나중에는 저 하늘나라의 찬양대가 될 때까지 우리가 찬양하기를 원합니다. 오늘 갈보리 찬양대 온 마음으로 찬양하셔서 하나님께 큰 영광 올려드리시길 바라고 이 모임을 준비하신 극동방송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. 여러분 모두 축복합니다.
영락교회 갈보리 찬양대의 무대입니다. 지휘의 박신하 선생, 반주의 박성희 집사입니다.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